반갑습니다. 이지골프 양프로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스킬은요, 슬라이스를 완전히 없애고 똑바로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마추어 분들께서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요. 오늘 중요한 이 두 가지 포인트만 아시면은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자, 장타로 가려면은요, 그리고 슬라이스를 없애려면은요, 가지고 있는 어드레스에다가 takeaway, 백스윙에서 이렇게 손목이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채가 너무 덮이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두 가지 동작에서 세게 치려고 하다 보니까 제껴주고 힘이 확 들어가죠. 또 한 분은 어깨를 떨궈야 된다 해서 어깨를 떨구다 보면은 슬라이스나 훅이 걸리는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생각을 했을 때, 골퍼님들이 가지고 계신 어드레스의 각도만큼, 이 각도가 서 있으면은 클럽 페이스가 똑바로 돼 있어야 되고, 이 상태에서 제가 그대로 숙여 볼게요. 손의 동작을 안 하고 숙이면은 채가 척추의 각도만큼 숙여지죠. 그거를 꼭 유념을 하세요. 자, 어드레스 하고 숙여진 상태에서 척추의 각도만큼 채가 꼭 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힌지가 들어가면서 손목을 살짝 꺾여도 괜찮은데요. 뒤로 빠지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척추의 각도를 잡아주시고, 다음에 또 하나는 정면을 봤을 때 그 상태에서 손장난을 안 하고 그대로 어깨 쪽으로 들어주시면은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시면 절대 안 돼요. 45도 정도 하늘을 볼 거예요. 자, 척추의 각도만큼 헤드가 덮여 있고 들어가고, 그러면은 클럽 페이스가 약간 하늘을 보는 느낌. 요 두 가지는 무조건 똑같이 하셔야 돼요. 만에 하나 클럽 페이스가 정면을 보면은 페이드가 걸립니다. 연습을 많이 해도요. 자, 45도 정도 하시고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가서 하늘을 보면은 드로우나 훅이 걸릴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가고 덜 갈 수는 있지만 일단 기준점은 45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거기에다가 이제 요 두 가지만 여념하시고 평상시 나의 스윙에다가 팔꿈치가 모아 당긴다는 느낌.
그 느낌 하나 하시고, 다음에 손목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힌지 스윙이라고 하는데요. 백스윙 top에서 꺾여 있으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클럽 헤드가 살짝 지면을 보면서 클럽 페이스가 백스윙 top에서는 45도 하늘 보고 손목의 각도는 그대로 부목이 돼 있다. 일직선이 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안 되는 동작, 정상적인 동작, 약간의 드로우로 때릴 수 있는 동작, 이렇게. 이 정도가 가장 이상적이겠죠. 이 정도로 했을 때 약간의 페이드가 걸린다 그러면 조금 더 잡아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일단 이렇게 하시면은 공은 똑바로 멀리 갑니다. 자, 제가 해볼게요. 방향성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제가 이제 추가를 해 드릴게요. 그 두 가지를 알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거리도 늘고 방향도 좋아지지만은요, 조금 더 효과를 보시려면은 그 모양새, 그 두 가지를 생각하면서 팔꿈치 모아서 무게중심 아래 깔고 춤을 춘다고 생각을 하세요. 벨트 밑에만 무게중심이 다 가 있고 상체는 춤을 춘다. 팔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 다만 여기서 이제 조심할 거는 스웨이 되는 것만 조심하시고, 제자리에서 꽈배기라는 생각, 그 두 가지에다가 꽈배기라는 생각에서 팔이 굉장히 춤을 추듯이, 그러면은 뭔가 한 것 같지도 않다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 정도로 부드럽게 해가지고 백스윙 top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중력 상태, 힘을 끝에 올라가는 지점에서 힘을 풀어주면은 내가 내려올 때 마음껏 돌릴 수가 있어요. 볼을 세게 치면은 슬라이스가 난다, 세게 치면 훅이 난다는 체중이 상체로 올라오기 때문이에요. 체중을 밑으로 깔고 무게중심 잡고 척추 앵글만 제자리에서 꽈준다 생각을 하시고 팔은 춤을 추세요. 벨트 위쪽은 내 마음대로 가시게. 그러면 뭔가 편하다는 느낌이 있으실 겁니다. 자, 그렇게 해주고 무중력 상태에서 빠르게 하고 0.5초간 꼭 정지했다가 풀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빈스윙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헤드의 각도가 살짝 지면을 보고 백스윙 top에서는 클럽 페이스가 45도 하늘 본다. 거울을 보고 연습하시면서 바람 소리를 내는 연습하는 겁니다. 무게중심 아래 깔고 부드럽게 빠르게 중심 잡고 다시요. 덜렁 덜렁하는 느낌에서 손목의 힘이 풀어지면 백스윙의 코킹도 굉장히 편안하게 돼요. 딱 주의할 거는 클럽 페이스. 그거 생각하시고 덜렁 0.5초. 바람 소리가 얇게 나면 스윙은 굉장히 빠른 겁니다. 그래서 바람 소리를 얇게.
다음에 여기서 이제 궁금증이 생기죠. 그렇게 팔이 부드러우면 구부러지면 어떡하나요? 라고 생각을 하세요. 자, 억지로 피지도 말고 적당히 힘을 풀어주면은 살짝의 팔의 라운딩이 살짝 생길 정도면 내 스윙의 정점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너무 피면 힘이 들어가고 너무 힘을 빼버리면 구부러지는데 적당히 펴준다. 그럼 조금의 여유가 있죠. 그 여유가 있을 때 아까 그 바람 소리를 얇게 내던 스윙, 공에 집착을 하고 잘 맞춰야지 하지 마시고 그 스윙을 한번 과감하게 돌려보는 거예요. 살랑살랑 올라갔다가 빠르게 하고 무너지면 안 돼요. 0.5초를 딱 잡아주셔야 돼요. 자, 지금 다 좋았는데 앞으로 살짝 무너졌죠. 그거는 뭐냐면은 내가 어딘가에 회전이 빠른 게 아니고 힘을 썼다는 거예요. 손목은 다 풀어주고 바람 소리는 회전에 의한 힘이 아니고 요 회전에 의한 스윙에서 바람 소리가 나면은 요런 느낌이 오실 겁니다. 자, 볼게요. 달랑달랑 하고 힘을 빼고 올라갈 때는 진짜 한 100m, 150m 친다 생각을 하시고 내려올 때는 그냥 골반에 먼저 출발하면서 과감하게 회전에 의한 스윙을 해볼게요. 팔꿈치 모아주고 그러면은 중심이 잘 잡히죠. 그럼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두 가지는 일단은 어드레스 하시고 내 척추만큼 클럽 페이스가 땅하고 수평이 됐을 때 약간 덮여 있는 느낌. 백스윙 top에서는 클럽 헤드가 45도 정도 하늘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거는 팔꿈치를 모으고 수직 부분은 뻣뻣하게 하고 상하로 움직이면 안 되니까 회전은 부드럽게 팔을 달랑달랑 해가지고 백스윙 top에서 살짝 느려지면서 힘이 빠진 무중력 상태에서 골반하고 왼손이 먼저 몸의 회전으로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세요. 공에 맞히는데 급급하다 보면은 경직이 돼 버리니까 무게중심은 무조건 밑으로 깔고, 그 다음에 그런 스윙에서 왼쪽 허벅지가 딱 잡혀서 0.5초 하고 내려온다. 이렇게 빈 스윙을 많이 연습해 주시고 막상 공을 칠 때는 공을 맞춘다가 아니고 그냥 그 느낌대로 가보는 거예요. 우탄 좌탄 개의치 마세요. 딱딱 들어가다 보면은 그 폼이 부드러워지면서 공이 가운데 꽂히고 거리도 엄청나게 늘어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제가 공을 맞춘다는 집착이 아니고 그 느낌으로 무게중심 아래 놓고 부드럽게 달랑달랑 클럽 페이스만 잘 생각하고 모아서 부드럽게.
빠르게. 다만 여기서 주의점은 제가 임팩을 강하게 하려는 게 아니고 회전에 의한 스윙을 한 거예요. 바람 소리를 얇게 내는 거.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셔 가지고 많이 연습을 하셔서 멀리 정확히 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